물건을 들거나 또 잡아당길 때 어깨 통증이 있다고요? 이거는 회전근개나 장두건의 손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오십견의 경우에는 관절낭이 두꺼워지면서 힘줄과 인대가 이렇게 유착이 돼 갖고 생긴 통증이기 때문에 팔이 잘 돌아가지 않습니다. 회전근개 손상은 어깨 주변의 근육과 힘줄들이 약해지거나 끊어지면서 통증이 발생하는 것인데요. 또 스스로 움직일 때 아프고 타인이 움직이게 해줘도 아프다면 석회화성 건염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. 야구 선수들에게 많이 발생할 수 있는 손상이 관절와순 손상입니다. 노인들이 흔하게 겪는 어깨 충돌 증후군이 있는데요. 어, 팔을 모을 때나 팔을 위로 들 때 어깨 위에 앞쪽에서 통증이 일어난다면 이는 견봉 쇄골 관절일 가능성도 많고요. 또 반대편 어깨나 등 뒤로 손을 돌리기가 어려운 경우가 생긴다면 관절의 그 오도독뼈가 손상된 퇴행성 관절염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.